경색된 한중 관계를 돌파하기 위한 경기도의 노력이 통했습니다. 지난 10월 경기도지사가 중국을 방문한 지 한 달도 되기 전에 랴오닝성 기업인들이 경기도를 찾았습니다. 경기도와 랴오닝성의 경제협력은 더 강화되는 모습인데요. 자세한 내용 현장 취재했습니다.
우리 경기도민 전체를 대표해서 다시 감사 말씀 드리고 내년에 우리 서기님을 비롯한 우리 요녕성 관계자 여러분들 경기도에서 뵙게 되기를 꼭 바랍니다.
지난 10월 자매결연 30주년을 맞아 랴오닝성을 방문한 김동연 경기도지사. 경제와 관광, 문화, 인적교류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하고 경기도를 적극 세일즈했습니다. 이어 3주 만에 랴오닝성 기업인들이 경기도를 찾았습니다. 28개사 30명으로 구성된 랴오닝성 경제무역 교류단. 한국 기업의 투자 의향이 있는 기업인들로 꾸려졌습니다. 교류단은 대한민국 벤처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판교 테크노밸리를 방문하고 경제무역 세미나에 참가했습니다. 세미나에서는 엔데믹 시대의 통상협력 방안과 이커머스 플랫폼을 활용한 기업 간 거래 진출 방안, 문화 콘텐츠 소비자 성향 등을 주제로 다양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我们参加了这次研讨会，很多企业家都感觉到未来中韩的这个合作肯定是有很多的领域，还有很多的机会，然后有一些技术我们都是可以互相弥补的，互相来增加加持。然后比如说这些游戏公司啊、3D 公司啊，都是我们未来发展的；医药公司啊，都是我们未来合作的一些方向。
랴오닝성 경제무역 교류단의 대표들과 만난 김동연 지사는 랴오닝성 기업들과 경기도 간 경제협력을 포함해 투자와 문화, 관광, 인적교류 등 모든 면에서 더 많이 협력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김헌 중국 인민정치협상회의 전국위원은 랴오닝성과 경기도의 우호 관계를 더 돈독히 하는 데 기여하고 싶다고 화답했습니다. 한중 경제협력을 위한 김 지사의 행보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23일에는 한중 경제협력 포럼에서 주한 중국 대사를 비롯한 한중 유관기관, 경제인 500여 명과 만났습니다. 김 지사는 친구 간의 작은 곡절은 있을 수 있다며 한중 경제협력은 우리 경제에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함께 힘을 합쳐서 한국과 중국이 더욱더 돈독한 경협력을 통해서 이 어려운 난관을 함께 헤쳐나가기로 여러분과 함께 다짐해 봅니다.
얼어붙은 한중 관계 속에서도 30년을 이어온 경기도와 랴오닝성의 경제협력은 한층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GTV 뉴스 최창순입니다.